안녕하세요, 디오입니다. 어, 윈도우 텐에서 블루투스가 켜져 있고, 블루투스가 켜져 있으면, 그리고 slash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면 윈도우 텐에서는 마지막에 사용했던 오디오 디바이스를 자동으로 연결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켜면 slash하고 항상 연결이 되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는데, 이 스피커 메뉴에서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뜹니다. 그러면 소리를 클릭을 하면 팝업 창이 하나 더 나타날 건데요. 자, 여기서 재생 탭에 가시면 현재 재생되고 있는 디바이스가 표시가 되는데, 여기서 우클릭을 하시면 연결 끊기, 사용 안함 이렇게 있는데, 사용 안함을 클릭하시면 어, 다음 디바이스, 그러니까 노트북에 있는 스피커로 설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껐다 키셔도 마지막 사용했던 게 노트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연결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어, slash로 다시 연결이 되고 되게 하려면 여기를 사용함으로 그때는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됩니다.